사랑하는 Highland Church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현수 목사입니다. 언제나 좀 좋아지고 있다는 소식이 있을까 기다리고 있지만 좀처럼 좋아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여러분은 어떻게 지내시는지 무척이나 궁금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하일랜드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며 보호하시고 또 위로하시며 풍성한 은혜로 채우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전보다 집에 머무르는 시간이 많으실 텐데 이러한 때 여러분은 무엇을 하며 지내십니까? 바울은 3차 전도 여행 시 2년여를 머물며 말씀을 가르쳤던 에베소에 남다른 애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에베소를 떠날 때 디모데를 에베소에 남겨두고 그곳에서 목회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디모데를 남겨둔 이유는 에베소에 여러 다른 교훈들로 인해서 끊임없는 논쟁과 다툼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디모데전서 1장 3절부터 보시면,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 이런 것은 믿음 안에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이룸보다 도리어 변론을 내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5절에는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목적은 서로가 사랑하게 되는 것인데, 서로의 교훈을 주장하는 것은 오히려 변론과 다툼을 일으킬 뿐 성도와 사랑으로 하나 되게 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디모데를 에베소에 남겨두어서 에베소의 성도들이 다툼을 줄이고 서로 사랑하도록 목회하도록 했던 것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고 하나님의 은혜임을 가르치도록 권면합니다. 장로와 집사 등 지도자들을 세우고 그들을 잘 교육하여 목회하도록 권면하고 성도들을 어떻게 대하며 목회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 것이 디모데 전서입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디모데는 나이가 어리며 몸도 마음도 매우 연약한 사람이었습니다. 디모데는 마음이 약하여 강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목회하는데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몸도 연약해서 잦은 병으로 고생했고, 그래서 바울이 물만 마시지 말고 포도주를 좀 쓰라 그렇게 말할 정도였습니다. 그런 디모데에게 바울이 목회를 맡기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은 기도하라는 것이었습니다. 디모데전서 2장 1절부터 보시면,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는 기도의 여러 종류를 이야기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핵심은 기도의 종류에 있는 것이 아니라 무엇보다도 모든 일은 기도함으로 시작해야 함을 강조하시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하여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임금들이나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은 우리의 일상과는 크게 관련이 없어 보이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삶이 그들에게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하는 것처럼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하나님께 모두 맡기는 것이요, 하나님은 모든 일의 주관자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은 임금들이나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할지 모르지만 우리는 기도함으로 세상 모든 정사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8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각처에서 남자들이 분노와 다툼이 없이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신이 깨달았다고 생각하는 교훈을 주장하는 것은 오히려 분노와 다툼을 일으키지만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모두 맡기는 것이야말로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을 이룰 수 있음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저 기도해야 합니다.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 등 어떤 종류의 기도든지 기도하는 것이 곧 우리의 사명이며 사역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는 좀처럼 좋아지지 않고 우리는 무기력함을 느낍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에 우리는 우울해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모든 사람, 모든 상황을 위하여 어떤 종류의 기도든지 하나님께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실제로 영향을 줄 수는 없지만 기도는 세상의 모든 정사에 영향을 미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코로나 바이러스의 종식을 위해 우리가 실제로 할 수 있는 일은 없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영향을 끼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무엇을 하면서 하루를 지내십니까? 잠도 더 많이 늘고 식사도 더 많이 하시며 드라마나 영화도 더 많이 보실 텐데 기도는 어떠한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영의 호흡이며 우리의 사역입니다. 기도 많이 하시고 모든 사람, 모든 상황, 모든 일들을 위해 기도하시는 하일랜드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집을 나서기 전 기도했나요?
오늘 받을 은총 위해 호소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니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시오. 마음의 분노 가득할 때 기도했나요? 나의 앞길 막는 친구 용서했나요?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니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시오. 어려운 시험 당할 때 기도했나요? 주가 함께 당하시면 능히 이기리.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시오. 나의 일생 다하도록 기도하리라. 주께 맡긴 나의 생애 영원하리라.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시오. 기도는 우리의 안식, 빛으로 인도하리.
앞이 캄캄할 때 기도 잊지 마시오.